대표이신 홍영태 대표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어, 국민 여러분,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오늘 매우 통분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왜냐하면 앞서 사회자의 소개에 이어서 제가 대연동 사태에 대해서 오늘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. 지금 대연동 사태는 단순하게 보면은 주택가에 침입한 외래인들이 주민들의 생활 추구권, 행복 추구권, 재산권에 대한 침해가, 막대한 침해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, 그리고 우리 국, 국민이 주인인데도 불구하고 그 주권 침해가 막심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외래인들의 편을 든 국가기관이라든가 언론기관이라든가 막심한 그러한 행태를 부리는데도 주민들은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심각한 처지에 있습니다. 저는 같은 국민으로서 대연동 시민들이, 주민들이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돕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선 것입니다. 단순히 그들이 무슬림이고 모스크를 진다는 그런 측면이 아니라 이것은 주민들이 결국에는 인권 침해와 주권 침해를 당하기 때문에, 그리고 외래인들의 갑질에 의해서 우리 시민들이 당하고 있는 입장이 너무나 딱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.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주권은 한 사람이 아니고 대통령도 국가인권위원장도 아니고 국민에게 있습니다. 즉 국민이 주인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우리 국민이 지금 어떤 대접을 받고 있습니까? 지금 외래인들이 마치 주민, 주인인 양 행세하게 됐습니다. 왜냐고요? 이런 국가인권위원회, 이러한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의 말이, 이 망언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 과연 주민들이 어떻게 국민의 입장에서 주인의 행세를 할 수 있겠습니까? 송도한 위원장이 뭐라고 얘기한지 아십니까? 그 대연동에서 돼지머리를 올려놓은 것은 인종차별이고 혐오의 행위라고 얘기했습니다. 아니, 그러면 자기 지금 재산에 문제가 생기고 자기 한복, 주택가 한복판에 지금 종교시설을 세운다고 하는데 마치 교회가 세워도 그것은 반대해야 될 것이고 절간을 세워도 그거는 반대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걸 또 이슬람 모스크를 세운다고 하니까 얼마나 국민들이 황당하겠습니까? 주민들이 반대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. 그런데 이것을 마치 정치적 행사로 혐오다, 인종차별이다 하는 그러한 프레임을 씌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말이 안 되죠. 예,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모인 것입니다. 오늘 송두환 위원장의 망언을 규탄하고 이 인권위원회는 반드시 해체돼야 됩니다. 오늘 그러한 규탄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모였으니 여러분, 국민 여러분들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. 예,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